우.
여기서 언니도
빨리 갖고 와. 으이싸, 으이싸. 어, 천천히, 천천히. 끈 밟아. 끈, 끈, 끈 조심하고. 응, 가. 빨리 올라가. 올라가, 올라가.
이렇게.
응.
엄마 오면 그냥 타자. 엄마 오면. 엄마 오면 타자. 엄마.
아니야, 타. 그냥 엄마 오기 전에 타. 이렇게 타보야. 시작. 밀어, 밀어. 으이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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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싸. 으이싸. 끈 때문에 안 되잖아. 끈이 밑에 있어서. 오.
타봐야.
어.
타봐, 타봐. 이렇게 타봐. 이렇게 이렇게 타봐.
뒤집어야지, 이렇게. 으이싸, 으이싸. 반대로 돼서 그래. 이렇게 해야지.
나 처음에 뒤집어, 전진아.
뒤집어, 이렇게 뒤집어서 타야지. 응. 더 올라가.
그래, 오늘 야, 일어서 타봐.
응. 끈, 들, 끈 들고, 끈 들고, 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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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끈이 밑에 있어서 안 돼. <laughs> 응. 거봐.
이렇게 타야.
응, 빨리 와. 끈, 끈.
이까.
응.
너 타, 너.
응.